네.
네.
와, 우리 흥보 오영 씨 정말 멋진 무대 만들어주셨고요. 또 흥보 마누라?
네.
네, 또 흥보도 많이 역할해주시고 링딩동 무대 보시고 또 즐거우셨죠?
재밌었습니다. 네. 네, 저희가 또 사실 이렇게 코너 속의 작은 코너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 지휘자님의 아주 어, 고민 속에 탄생하게 된 그런 코너였거든요.
<laughs> 네. 네. 맞아요. 여러분을 그냥 보낼 순 없잖아요.
사실 네. 네.
그쵸? 네. 어떻게 좀 즐거우셨는지 모르겠어요. 그쵸? 네. 역시.
사실 오늘 이 사회를 보는 것보다 이 링딩동을 어떻게 해야 재밌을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여러분께서 이제 어, 아주 좋은 반응 보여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어우. 그나저나 이렇게 손도 안 들었는데 얼씨구도 나오고 정말 대단하셨습니다.
네.
네. 이렇게 여러분하고 좀 즐겨가면서 무대를 만들어 갔는데요.
네.
어느덧 마지막 무대를 소개해드릴 시간이 됐습니다.
아, 네, 아쉽지만 이제 어느덧 마지막 시간이 찾아온 것 같습니다.
네. 네, 여러분 아, 안 해주시면 너무 서운할 뻔했어요. 네, 이렇게 <laughs> 잘못했습니다. 네. <laughs> 사랑하는 나의 조국이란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우리 유월 현충원 정기음악회 아주 즐겁게 해주셨는데요. 어떠셨어요? 괜찮으셨어요? 네.
즐거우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곡으로 핀란디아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곡은 핀란드의 작곡자 장 시벨리우스가 삼십사 세 때 작곡한 교향시인데요. 조국의 독립을 열망하는 뜨거운 애국심을 음악으로 묘사한 작품입니다.
네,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숨결과 정신이 생생히 살아있는 이곳 국립서울현충원에서 열린, 어, 열린 우리 현충원 정기음악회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그럼 핀란디아를 지휘해주실 경악대장 송호찬 소령을 무대 위로 모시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실 거죠? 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